지금은 국내외 귀빈을 초청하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호텔. 한때는 장충단의 영역이었지만 천구백십 년 한일 병합 이후 장충단의 운명도 식민지 역사의 소용돌이에 함께 휘말리게 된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계단은 일제강점기 장충단 공원, 우리의 순국선열을 제사 지내는 장충단에 일본이 자신들의 영웅인 이토를 추모하는 사찰을 지은 곳입니다. 당시에 사찰의 본당이 지금의 영빈관 위치가 되는데 건물은 사라졌지만 당시에 박문사의 배치 구조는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있는 문이 경희궁터에서 옮겨다 지은 그 흥화문이 그 위치에 그대로 있었고요. 그다음에 쭉 올라오면 계단으로 올라오는 이 축이 예전에 박문사의 계단축이고 지금도 살아있는 그 축입니다.
일제의 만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장충단에 있던 자리에 사찰을 짓고 경희궁의 문을 옮겨서 자신들의 추모 사찰 정문으로 삼은 것이다. 일본은 왜 경희궁의 정문을 이곳으로 옮겨 놓았던 것일까? 먼저 박문사가 누구를 위한 사찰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사찰 명칭이 조금 특이하죠. 박문사. 그 뭐 사찰 이름에 내재된 것을 살펴보면 이토 히로부미의 한문 명칭이 이등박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따서 박문사. 그러면 다시 이토 히로부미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겠죠. 이토 히로부미는 메이지 헌법을 만들고 일본 근대화의 주역이었으나 약간 온건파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제가 장충단 자리에 자신들의 영웅 이토 히로부미의 추모 사찰을 지은 이유는 서울 시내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 우리 민족 정기를 억누르고 장악하겠다는 제국주의적 시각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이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우리의 아픈 역사를 보여주는 또 다른 장소가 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의 주역인 유관순 열사 동상. 아이러니하게도 동상의 위치가 절묘한 곳에 자리하고 있는데,
네, 최초의 그 유관순 동상은 그 이곳에 있지 않았고요. 어, 서울 시내 한복판인 태평로에 위치했었습니다.
유관순 동상이 왜 이곳에 자리 잡게 된 것일까?
그 시내 곳곳에 세웠던 동상들 중에 상당한 부분이 교통의 요지에 세우다 보니까 지하철 일 호선 공사를 하면서 그것을 다시 전부 드러내서 옮겨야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동상이 어디로 옮기는 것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유관순 열사는 항일운동의 상징이고 당시 항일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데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었던 이토 히로부미의 길을 누르는 곳에 동상을 세워놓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동상을 자세히 살펴보면 유관순 열사의 시선이 정면이 아니라 사선을 향해 내려다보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 그녀가 내려다보고 있는 곳이 바로 박문사 사찰이 있던 자리다.
그래서 지금 잘 보시면은 유관순 열사의 동상이 아주 묘하게 각이 비틀어져 있는데, 유관순 열사가 바라보는 곳이 바로 어디냐면은 박문사가 놓여있던 바로 그 현장을 내려다봅니다. 바로 그 독립을 향한 유관순 열사의 외침이 이등박문을 향한 외침인 거죠. 바로 그 유관순 열사의 동상을 만들어서 시내에 세워지고 그것이 다시 이곳으로 옮겨져서 우리의 근현대사의 한 장면을 만들게 되는 것이 우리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합니다.